할렐루야. 이월 사일 아름다운 저녁 말씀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모든 축복하심이 하루를 마감하고 주님 귀한 은혜 가운데 머물기를 원하는 여러분의 인생과 그리고 소중한 가정과 자녀들 속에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 인생을 비유하기를 화살 같다고 합니다. 사실 인생은 화살을 가지고 과녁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인생의 화살을 쏩니다. 그러나 그 화살이 날아가다가 그만 장애물에 막히곤 합니다. 그리고 부러지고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또 쏘지만 이번에도 화살은 날아가다가 그만 떨어집니다. 우리 인생 앞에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나아갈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못 가게 붙잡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인생을 살다 보면 내 꿈대로 되어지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놀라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면, 진리의 말씀을 알면 놀라운 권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자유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유가 무엇입니까? 꿈꾸는 대로, 마음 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놀랍게 그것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자유하기를 원하십니까? 내 인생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대로 이루어지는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도 진리이신 예수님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꿈꾼 대로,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여러분이 마음 먹은 대로 자유롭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볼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려와서 이제 하루의 모든 수고를, 하루의 모든 피로를 쉼으로 안식으로 풀기를 원하는 여러분에게 아버지의 놀라운 위로하심과 회복케 하시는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